다 실으신 거예요?
네.
오늘 몇 개 실으셨어요?
이백칠십 개요. 칠십 개요.
이백칠십 개.
네.
어, 몇 시 퇴근 예상하십니까?
어, 다섯 시? 다섯 시 반?
다섯 시 반?
네.
어저께는 몇 개 나 갖고 나가셨어요?
어저께 삼백삼십 개요.
어저께 사백삼십 개?
네, 지원까지.
아, 지원까지. 본인 물량.
네 시면 끝나요.
네 시면 끝났어요? 몇 개 했는데요?
이백육십 개요.
어, 그리고 나서 도와주신 거예요?
네.
어, 오늘 화이팅 하시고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기사님 바쁘신데 인터뷰 하나만 해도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? <laughs> 아, 왜 안 돼요?
거부하겠습니다, 인터뷰.
<laughs> 오늘 몇 개 가지고 나가세요?
이백십오 개요.
이백십오 개요. 상차 시간 이삼십 분?
한 삼십 분? 네.
어느 지역 가시는 거예요? 의정부.
네.
가까운 데 가시는구나. 그럼 몇 시쯤 퇴근하세요?
한 시 반.
한 시 반? 식사도 안 하시고?
집에 가서 먹죠?
아. 죄송합니다. 기사님, 어제는 몇 개 갖고 나가셨어요?
한 이백삼십 개?
이백삼십 개? 평균적으로 지금 몇 개 정도 하고 계세요?
한 이백 개 정도?
음.
이거 몇 개수 몇 개예요?
네. 오늘 아홉 개예요.
아홉 개.
네.
아직 많이 다 안 들어서 그렇구나.
네. 너무 싫어요.
네. <laughs> 왜 싫어요?
손잡이가 없어요. 손잡이가 없어서 이거를 세 개씩 시키는데 세 개씩 돌릴 수가 없어요.
아,
네.
그렇네. 그러면 무조건 실, 싣고 가야겠네.
네. 너무 힘들어요. 먹고 살기 힘들다.
먹고 사, <laughs> 월급 얼마 벌어요?
<laughs> 돌죠? 월급이요? 월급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.
오백만 원.
네.
순수익이 오백만 원 정도 돼요?
네, 순수익 오백만 원 있습니다.
어, 그 몇 살이세요?
저 서른한 살이에요.
서른한 살에 오백만 원이면, 음, 대기업 오백만 원 못 버시잖아요.
네. 아, 대기, 대기업 하시는 분들은 뒷돈을 많이 받지 않을까요? <laughs>
<laughs> 재밌으시네. 어쨌든 만족하세요.
네?
만족하세요.
네, 저는 또 이, 어, 여기 회사의 또 에이스이기 때문에 또 금방금방 끝나가지고.
어. 야, 그럼 오늘 몇 시에 예상하십니까?
아, 오늘은 열두 시 사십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열두 시 사십 분이요?
오늘은 한 세 시간만 딱 열심히 일하려고 화이팅 하겠습니다.
이야, 멋쟁이. 화이팅 하고 오세요. 화이팅.
화이팅!